우리나라하고요, 이스라엘이나 유대인하고 좀 비교를 해보겠어요. 여러분, 우리나라가 클까요? 이스라엘이 클까요? 한반도 넓이 얼마나고요? 이십이만이 약간 넘어요. 여러분, 근데 이스라엘은 이만 제곱킬로미터예요. 강원도가 이만 정도예요. 강원도 땅 넓이밖에 안 해요. 우리나라 남한의 오분의 일이고 여러분 이스라엘의 십일분의 일이에요. 그러면 세계 유대인 다 합친 거하고 세계 한국인 다 합친 거하고 누가 더 많을까요? 이스라엘 인구는요 팔백만이에요. 서울 인구보다 작아요. 그 중에서 팔레스타인이 이백만 있어요. 그럼 유대인은 육백만밖에 안 돼요. 그리고 미국에 칠백만의 유대인이 있어요. 나머지 이백 정도가 흩어져 있어요. 세계 유대인은 여러분 천오백만 명이에요. 칠십억이 여러분 세계 인구니까 영 점 이 퍼센트예요. 자, 한국인은 어떤가요? 남한만 얼마죠? 오천만. 북한이 이천오백만 정도 돼요. 해외 교포가 팔백만 정도 되기 때문에 여러분 팔천삼백이고 여러분 우리 인구는 세계 인구의 일 점 이예요. 우리가 여섯 배가 많아요. 여러분, 그리고 유대인들이 머리가 좋다고 들으셨죠? 예. 근데 이게 세계 아이큐 지도예요. 색깔별로 아이큐를 표시했는데 색깔이 짙을수록 머리가 나쁜 나라들이에요. 이 육십, 칠십 대도 있잖아요. 그 노란색이 백오 이상인데 노란색은 여러분 아메리카에 없죠? 아프리카도 없죠? 유럽도 없죠? 오세아니아도 없죠? 어디밖에 없어요? 아시아 중에서도 동북 아시아만 있죠? 우리나라 주변만 있다는 거 보이시죠? 자, 좀 더 객관적으로 보시면 이게 에, 헬싱키 대학에서 세계 백팔십오 개국을 조사한 결과예요. 홍콩이 왜 조사 대상에 들어갔는지 모르겠는데 일 위가 홍콩이에요. 얼마예요? 백육이에요. 자, 이가 어디예요? 자, 대한민국이에요. 자, 백오, 백오죠. 자, 삼 위에 일본과 북한이 있어요. 그리고 오 위에 대만이 있고 육 위부터 유럽이 있고 글쎄 이스라엘이 몇 위예요? 사십오 위에 얼마예요? 구십사. 우리랑 얼마 차이 나나요? 십이나 차이 나요. 평균이 십이 차이면 굉장한 차이죠. 그래서 그러면은 우리가 여러분 유대인보다 우리가 머리가 좋아요. 그러면 어떤 사람이 성공하려면 딱 두 가지가 필요해요. 첫 번째는 머리가 좋을 것, 두 번째는 노력을 많이 할 것. 예, 좋은 대학 가려면 머리가 좋아야 되고 노력을 많이 해야 되죠. 그래서 여러분이 한결같이 여러분 자녀한테 하는 말이 있어요. 뭐는 좋은데 뭐는 안 한다고요? 머리와 노력을 국가의 관점으로 봅시다. 예? 두 가지 갖추면 돼. 머리와 노력. 자, 머리를 갖췄죠, 한국. 예, 그러면 노력만 갖추면 되죠? 예. 세계에서 공부를 제일 열심히 한 나라는 한국이에요.
여러분 한번 비교해 보세요. 우리나라가 이스라엘보다 열한 배 커요. 유대인보다 우리가 인구가 여섯 배가 많아요. 아이큐가 우리가 <laughs> 십이가 높아요. 유대인 교육률 무지 높은데 저기는 기러기 아빠가 없거든요. 교육률 세계 최고. 교사의 수준 어떨까요? 여러분 에, 교사 양성기관 한번 생각해 보세요. 교육대학교나 뭐 사범대학교 들어가기 얼마나 어려워요. 들어가면 또 교사가 되나요? 다? 아니잖아요. 세계에서 교사 수준 제일 높은 나라 당연히 한국이에요. 여러분 학습시간 제일 긴 나라 한국이에요. 그러면 모든 조건이 유대인보다 앞섰네요. 그럼 노벨상이 어디가 많아야 되나요? 우리가 많아야죠. 유대인은 자기가 유대인이라고 밝힌 노벨상 수상자면 이백 명이 넘어요. 자, 우리 노벨상 몇 명이죠, 한국인? 그래도 한 분 계세요. 예, 무슨 상이에요? 평화상이에요. 세계적으로 유명한 사람, 세계적인 수학자, 화학자, 물리학자, 사회학자, 경제학자, 심리학자, 철학자, 뭐 여러분 떠올려 보시라니까. 아니, 어떻게 된 일이에요? 모든 조건을 다 갖추고서. 그럼 뭔가는 한 가지가 유대인에게 뒤진다는 거죠? 예, 뭐가 뒤질까요? 여러분, 제가 보기에는 바로 공부 방법이에요. 뭐라고요? 공부 방법이에요. 여러분의 지능이고 여러분만큼의 노력을 했으면, 여러분이 유대인 공부법으로 공부를 했다면 만약에 여러분이 하버드를 들어갈 수도 있고 노벨상 받을 수도 있다는 얘기예요. 그러면 여러분 자녀들, 여러분 자녀들 머리 좋아요. 노력 세계에서 제일 많이 해요. 그럼 뭐만 바꿔주면 된다고요? 공부 방법만 바꿔주면 돼요.